채권 추심 발로 뛰는 추심맨 이재영입니다. 이제 파주에서 일을 다 보고 인천 남동구 쪽으로 의뢰인 미팅이 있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점심을 맛있게 먹고 배가 부르니까 차 안이 따뜻하니 눈이 살포시 감기기도 하네요. <laughs> 이제 벌써 어느덧 그 꽃잎이 떨어지고 이제 싹이 제법 이게 이제 올라왔네요. 거리가 푸릇푸릇, 꽃이 울긋불긋,
600m 앞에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런 상황이고요.
시속 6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날씨는 화창하니 좋네요. 아무튼 뭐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발로 뛰는 추심맨으로 내보내서 의뢰인분이 전화를 주셨어요. 이만저만해서 추심건이 있으니 미팅을 하자고 해서 남동구 쪽으로 가고 있는데, 아무튼 또 금액이 조금 이렇게 큰 금액이에요. 중요한 거는 지금 저에게 의뢰인한테 미팅을 하러 달려가고 있지만 여지껏 그 돈을 빌려주고도 못 받는 상황의 입장, 가슴 아프죠? 잠 안 온다고요, 그 정도 되면. 그래서 부지런히 가서 뭐 전화를 주셨으니까 또 미팅을 해보고, 어쨌든 뭐 수임을 해서 어떤 방법을 취해서라도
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받아들이는 쪽으로 한번 해봐야죠. 이제는 제가 발로 뛰면서 한번 물건 들어지면 어떤 방법이든 뭐 자동차에서 밤을 새고, 제가 한 3일 밤도 이렇게 새서 받은 적도 있지만, 뭐 추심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마무리해 가면서 추심을 방법을 옛날 방법으로 바꾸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.
참 그래요. 투자다, 대여금이다. 요 두 마디가 받고 못 받고의 판가름이 나잖아요. 투자라 하면 역시 내가 투자를 해서 나한테 이익이 창출이 될 거냐. 대여금은 내가 차용증을 받고 공증을 서주고 이렇게 돈을 빌려줘서 못 받는 부분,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는 받아야 되는 부분이죠. 그 차이점이 있는데, 대부분 이제 또 의뢰인하고 미팅을 하다 보면 살짝 말을 바꿔서 <clears throat> 투자는 빼고 이렇게 빌려줬다 이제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나중에 진짜 마지막 막바지로 가서 뭘 하다 보면 그게 또 투자로 돼서 소실이 되는 경우도 있죠. 그런 경우는 또 더더욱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고요. 아무튼 간에 만나 뵙고 미팅을 하고
2km 앞 서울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전해졌으면 좋겠네요.
이어서 210m 왼쪽 도로입니다.
저는 이렇게 방문을 드리지만 쉬운 게 저한테 이렇게 오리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. 주변에 뭐 신용정보라든가 뭐 여러분들이 다 계시지만 그래도 저를 찾아주신 분이 어떠한 고충이 있으실 건데 분명 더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답이 나오겠죠. 그래서 부지런히 지금 여기 일산 서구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서 가다 보면 목적지 도착을 해서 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결과는 나중에 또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